저는 방송할 때만 화끈해요. 방송하는 게 기회야. 방송 안 하면 절대 사지 말라 그래. 오, 세루스.
그 망토랑 바지도 형님 감정 한번 해주세요, 형님. 처음 먹은 전설인데 형님이 해주셔.
어, 그거 맞지? 왜 이렇게 잘 나오냐?
저희 서버가 좀 잘 나왔어요.
거봐. 건방진 보정이 안 들어가고 뺑글뺑글 열심히 도니까 짠해서 주는 거야.
랑찌는 싸가지 없이 몸빵합니다, 형님.
몸빵해, 보스를? 그러니까 템을 안 주지.
예, 예, 정확하십니다.
건방진 보정이 있다니까, 진짜. 제발 좋은 거.
만 제발.
으이! 우와!
오, 너무 좋다.
오! 너무 좋다. 망토.
제발 바피.
파피.
바피 방어 있나?
조까. 어, 야, 뭐야, 이거?
네, 그거 그냥 그 전설 망토는 전방 줘야 될 것 같아요.
어? 아, 일단은 십팔까지 눌러보는 거지. 한 십오 정도만 돼도 정보다 좋나?
십사에서 십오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. 형님?
진짜 운 좋았다. 씨발. 아우.
아, 형님 제발요.
아우, 씨발, 진짜 운 좋았다, 씨발.
어. 이게 좀
서버에 있는 거 다 사줘. 씨. 시원시원하게 사줘. 아우, 세 배 이벤트까지 조져버려. 그렇지! 올라가! 바로 쓰고 싶어! 바로 쓰고 싶어! 십이만! 아, 십이라도!
십이만 돼도 안정권인데.
십이라도! 아오, 십!
왜 이래요 이거?
어!
어, 일부러 넣어?
어! 씨발, 좆됐네. 괜히 했네. 이럴 거 한 의미가 없네. 이 개, 천 원에 바로 올리는 것 봐. 싸가지 없는 새끼.
아니 어차피 이벤트로 가야
안 사, 이 개. 아니야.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? 어? 한 번만 핫바지다. 두 번은 핫바, 핫바지 아니다. 미친 새끼 아니야? 이 새끼가 배당을 네 배를 쳐먹으려고 그러네. 이제, 이제 컬렉 좀 받을게.
그것도 형님 안 하셔도 됩니다, 형님.
그럼 난 뭘 하냐고. 내가 족밥이 아닌데. 이런 거 다 해놓으라고. 내가 짜증나니까. 이런 거 뭐 얼마나 한다고. 다 족밥들 이거 빨리빨리 끝내라 이거. 아, 나 이렇게 이거 야, 이거 씨 벌써 끝나는 이런 거.
그렇죠. 이렇게 먹어서 해야죠, 형님. 굳이 이제 사셔서 하시면.
야, 이 새끼야. 뭐 얼마나 한다고 이거.
이게 삼백오십 원
이런 거 얼마나 한다고 먹어서 하냐. 나중에 씨발 팔아라. 맞잖아. 형들도 먹고 살아야지. 맞잖아.
나중에 팔면 십 원이에요, 형님.
알아! 이 형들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.
알겠습니다.
맞잖아. 누구 몰라서 하라니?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
오! 진짜!
저는 방송할 때만 화끈해요. 방송하는 게 기회야. 방송 안 하면 절대 사지 말라 그래. 또 무슨 말인지 알지? 방송할 때만 짜세를 잡습니다. 방송이 끝나면 족밥으로 돌아가요. 내가 흥분하는 시간은 방송할 때 말고는 없다. 그때 팔아라. 난 분명 말했다. 그때 아니면 난 안 산다. 먹어서 한다. 나도. 이런 거 사줘버려. 방송할 때만 가능한 거다.
그러면 못 쳐다보겠는데.
어?
촛도 아니 뭐 이게 일도 야 사줘버려. 야 얼마야? 백구십칠? 사줘버려. 뭐야 그을린하대? 이백칠십팔 사줘버려.
역시 형님이십니다.
예?
역시 형님이십.
사줘버려. 그을린 모자 백구십오 사줘버려. 십 원짜리 돼도 사줘버려. 그 전에 사줘. 형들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냐. 맞잖아. 이 형들도 먹고 살아야지. 뭐 얼마나 한다고 이거 내가 좀 이거 해준다고 이 형들한테 도움이 되는 거지. 어? 이 형들은 이걸로 컬렉을 열아홉 개를 박을 수 있는 거야.
대만 애들 걸 사주고 있을 수도 있어요, 형님.
나는 하나를 박지만.
대만 애들 걸 수도 있어요. 형님. 그거 아셔?
아, 대만 새끼들일 걸 수도 있네. 아 씨발. 그건 좀 싫은데. 아니 대만의 새끼들 그을린 못 올라왔어. 한국 사람들 거야. 맞잖아.
걔네들도 있긴 있더라고요. 막 삼십 명씩 사냥하더라.
아 있어?
어? 어?
<laughs> 싸가지가 좋다. 점점 비싸지.
그래서 초록색깔.
이런 나중 되면은 솔직히 내가 이거 사냥터 올라가잖아. 이거 백 개씩 먹어 하루에. 그래, 뭐야 이거. 어 뭐야 낭구야. 좋았어.
어, 그거 좋은데요, 형님?
어 이십 원 싸가지 있고 싸가지 있고 싸가지 있고 원딜 싸가지 없고 삼십 원까지 사주고 싸가지 없고 싸가지 없고.
네가 바로 그 호구 호구다. 네가 바로 그
어, 형님 저, 어?
어, 삼백 원 살만한데, 형님? 아까 그거.
어, 다시 보내라고 하세요, 형님.
다시 보내세요.
그래도 영웅 사지 마.
미안해요.
죄송합니다.
너는 임마 이거 봐봐. 이거 뭐 팔, 이거 그냥 대충 사도 팔인데 뭘 이런 걸 솔직히
오, 지금은 예, 예.
뭘 지금은야. 쫄지 마. 그냥 하나 하나 팔아.
오!
개 나도 싸먹 좀 하게 팔아.
어.
이거 이동석 티리오사 이 층 조사버려.
어, 많이 비싼데, 형님?
하씨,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냐. 다 같이 개새끼야. 나만 사냐. 어? 싹 다 사줘버려.
이 정도면 이거
어, 그건 안 돼요, 형님. 이게 진짜 안 돼요, 형님.
아이 그거
형님 됐어요, 됐어요.
아니 뭐가 안 된다는 거야 자꾸.
와.
아니, 저게, 저게 없어요.
어차피 개수가 넘었어요, 형님. 아니요, 아니요.
파편이 없어요, 파편이.
아니요, 어차피 개수가 넘었.
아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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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아니지.
아니, 형, 파편이
형님.
아우.
없다고.
뭐가?
어, 파편이 없어요.
파편이 없어? 참을게요. 세 번 도전 가능.
아, 형님, 무너진 왕국의 흔적 여섯 개만 더 사시죠.
그렇지. 티리오사 이 층 촤.
오.
오, 나이스.
성공.
오!
나이스.
<laughs> 다음 삼 단계 도전해버려.
한번
간다.
제발.
촤!
크다.
아 됐어.
아, 까비.
하루에 이 이동을 수십 번 할 텐데 맞잖아. 이게 엄청나게 벌써 여기서부터 출발하면 시간을 단축해요. 이제 삼 층 가면 이제 게임 끝나는 거. 어차피 티리오사 삼 층은 계속 해야 되는 거라서 마지막 찬스 줍니다. 오늘까지만 하고 나 더 이상 안 사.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
예?
오백 원 마지막 찬스.
와.
더 이상은 나도 진짜 이거 솔직히 아까 이백 원이었거든.
다시는
더 이상은 양보 안 해. 맞잖아. 오백 원에 딱 백 개만 사줄게. 이 이상은 어차피 살 생각 없어. 오백 원이면 솔직히 비싸게 사주는 거야.
다시는 안 올 기회다.
다시는 안 옵니다. 제가 방송 한 삼 일만 안 해도 저거 이백 원 됩니다. 왜냐? 스펙이 높아질수록 저거는 쏟아져요. 야 뭐야, 건틀렛 먹었네. 박아. 먹었어? 박아. 그냥 팍팍 박아. 존나 잘 나와요. 그냥 여기다 보면 그냥 컬렉은 끝난다고 보면 돼. 그냥 게임은 계속 되죠. 이거 팔면 돼. 이거 빨리 팔아요. 이거 기회 없어. 선착순 백 명.